안녕하세요. 오늘은 모처럼 해열이고요. 또 초가을로 접어들어서 이제는 결실의 계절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야관문을 뵈러 나와봤습니다. 이렇게 저쪽으로 보이는 것이 야관문 밭이고요. 전부 다 야관문은 아니에요. 제가 보니까 쑥 반, 야관문 반. 예, 지금 이렇습니다. 지금 한창 이제 지금 시작이고요. 꽃몽울이 이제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아직은 요것은 활짝 피진 않았어요. 아, 쑥이 너무 많습니다. 지금 해는 지고 있고요. 조금, 예, 저쪽으로 조금, 이제 이쪽은 다 빈 곳이고요. 여긴 다 비었습니다. 이렇게 이제 쑥도 제껴뜨려 놓고 있고요. 예, 쑥을 막 제껴뜨려 놓고 야관문을 뱄습니다. 요렇게, 예, 요렇게, 예, 꽃이 아직 이제서 피려고 요렇게 하고 있습니다. 요럴 때 베야지, 지금부터 베야지 활짝 피면서 제철에 피고 있기 때문에, 예, 비가 그친 날을 이용해 오늘 베고 있고요. 아, 요쪽으로 많은 데로 더 비춰드리겠습니다. 예, 이쪽으로는 다 야관문입니다. 여긴 좀 쑥이 덜하네요. 쑥이 덜한 대신에 요렇게 쑥이 잘 자라는 곳은 야관문도 잘 자라고 있고요. 여기는 지금 야관문이 조금 키가 나지막합니다. 꽃은 지금 막 피우고 있어요. 요렇게 가까이 비춰보면, 예, 분홍색 같지만 연보라라고 봐야 합니다. 야관문에 대해서는 잘 알고 계실 거예요. 밤에 제가 이 야관문을 저는 오갈피하고 헛개나무 농장입니다. 귀농을 해서 20년 동안 오갈피와 헛개나무를 가지고 이렇게 재배를 했는데 어느 날 고객님이 이렇게 야관문이라고 찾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약전서나 인터넷 네이버에 들어가 보니까 아, 야관문을 정말 내가 해야 되겠구나 하는 생각으로 하기 시작한 게 한 3년, 올해 4년째입니다. 야관문 좋다는 거는 다 잘 아시고요. 제가 약전서나 네이버에 이렇게 야관문 효능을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인용을 해보면요. 밤에 빗장을 열어준다 해서 야관문이고요. 천리가시 빛이 난다고 그래서 천리광, 또 힘이 세다고 그래서 대력왕이라고 한답니다. 이름은 많이 있고요. 제가 이곳에 이거를 이렇게 저한테 어떻게 야관문이 인연이 돼서 이렇게 야관문을 하게 되었는데, 이렇게 판매를 하다 보니까 재주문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이버에 찾아보면 약전서 인용을 해보면 연세가 많아지면 여자나 남자나 소변이 자주 마렵습니다. 이렇게 약전서에는 신방광에 좋다고 나와 있으며 여러 군데가 다 좋고 눈도 밝아지고 간에도 좋다리고 좋은 데는 많이 나와 있지만, 제가 그 야관문을 드셔본 분들이 재주문을 해서 제가 어떻게 야관문 드시고 어디가 어떻게 좋냐고 이렇게 문의를 드려봤어요. 그랬더니 전립선 약을 먹고 있었는데 이 엑기스를 드시면서 전립선 약을 끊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게 정말 소변 자주 마렵고 그러는 전립선에 좋구나. 그리고 저는 효능을 제가 이렇게 얘기하기보다 효능은 약전서나 약사님들이 말씀하신 것을 인용하고, 저는 이렇게 야관문만 잘 가꾸어서 이렇게 해드리면 됩니다. 제가 야관문과 인연을 맺은 것도 4년째입니다. 저희 집은 제가 저희 그 오갈피 농장을 한번 유튜브에 찍었는지는 아마 있을 거예요. 제가 제대로 찍진 않았지만, 예. 그래서 제가 저는 야관문은 한 4년 전부터 하고 있고요. 제가 처음에 귀농해서 재배한 것은 오갈피와 헛개나무입니다. 그때는 오갈피와 헛개나무가 최고라고 생각하고 뿅 갔습니다. 제 눈과 마음에는 오갈피와 헛개나무밖에 보이지를 않았어요. 그래서 20여 년을 오갈피와 헛개나무를 재배하다가 요새는 또 이렇게 건강식품도 유행을 타더라고요. 이렇게 나와서 박사님들이 서로 말씀하시는 대로, 예, 이쪽은 다 지금 야관문이에요. 지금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 어느 날 고객님들이 먼저 와서 찾으셔요. 제가 이렇게 저는 오갈피나 헛개나무 약초로 심으면 하루아침에 끝내고 한 해살이로 끝낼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그것을 가지고 수확을 해서 이렇게 제가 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렇게 고객님들이 먼저 알고 찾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하게 된 것이 야관문과 우슬입니다. 저기 저희 옆지기님이 이제는 어두워지려고 이제 해가 마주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는 묶어가지고 지금까지 벤 것을 이제 단으로 묶어야 되겠지요. 묶어가지고 집으로 들어가야지 됩니다. 많이 있죠? 그래도 얘는 무게가 나가질 않아요. 너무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키로를 달아서 제가 하고 있는데, 이거를 베서 건조를 시키면 아마 50%도 넘게 줄을 겁니다. 지금 이제 해가 뉘엿뉘엿 지고 있고요. 예쁘죠? 아우, 예쁘다. 어쩌다가 야관문이 밤에 불을 밝힌다 해서 야관문인데, 저는 야관문이 저에게 정말 빛을 주었습니다. 귀농을 해서 20년 동안 애들을 중고등학교 시키고 좀 슬럼프를 타서 너무 좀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때 고객이 와서 야관문을 찾아서 제가 이렇게 또 야관문을 심고 또 자연산을 채취하게 되었는데 그때부터 야관문이 저의 그 좀 어두웠던 귀농 시절이랄까요? 예, 슬럼프를 타고 귀농해서 좀 오갈피를 해서 헛개나무를 해서 잘 좀 나가고 그럴 땐 좋았는데 좀 어느 날 매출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 산골에서 제가 할 수 있는 것이라고는 약초 농사해서 가공해서 파는 일밖에 없었는데 좀 이게 줄고 나니까 마음이 좀 안 좋았는데 어느 날 야관문이 저에게 뭐 큰 빚은 아니더라도 저를 이렇게 용기와 힘을 줄 수 있게 이렇게 야관문이 저한테 도움을 많이 주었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거기에 곁들여서 요 꽃이 이렇게 아우 너무 예쁘게 폈네요. 이게 지금 저희 집 뜰에는 꽃이 얘보다 훨씬 크고 벌써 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는 요렇게 자그맣게 이제 이렇게 피고 있고요. 야관문과 우술과 요렇게 이제 제가 이렇게 보내고 있고요. 뭐 일반 농사는 저희 집은 산이 높아서 삼척에 아주 골짜구니에 산이 높아서 일반 농사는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저는 약초 농사를 가지고 이렇게 생활하고 있고요. 또 이렇게 이제 산사나무를 심었어요. 오늘은 제가 지금 이곳에선 보여드릴 수가 없고요. 다음에는 산사나무도 산사 열매, 천연소화제, 우리가 지금은 너무 잘 먹어서 혈관에 병이 생깁니다. 그래서 산사가 자연산 천연소화제라 해가지고 제가 또 산사를 심기 시작했어요. 근데 아직은 수확을 내서 제가 걔를 어떻게 쓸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냥 일단은 산사는 밀월수도 되고 벌 기르게요. 또 꽃도 예쁘고 조경수도 되고 열매도 예쁘고 약용도 돼서 저는 또 산사를 또 사랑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속에서 약초와 친구하며 이렇게 지내고 있고요. 이렇게 코로나가 끝나면 유치님들 제가 궁금하신 분들은 겨울만 빼고요. 겨울은 잎이 다 떨어지고 나면 너무너무 쓸쓸합니다. 겨울만 빼고 봄서부터 가을까지는 예, 좋아요. 오시면 차 한 잔씩 대접해 드리겠습니다. 사전에 미리 제가 있는지 없는지 꼭 확인하고 오시고요. 오늘 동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너무 예쁘지요? 제가 봐도 너무 예뻐요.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